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래 영상 하나 올릴 거예요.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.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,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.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. 왜 말 안 했니? 아니 못한 거니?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?
힘들지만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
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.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. 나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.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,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.